어, 여러분, 우리 몸 안에는 어, 여러 장기가 있습니다. 어, 그 중에 신장, 신장은 어, 혈액 내에 노폐물을 걸러내서 소변으로 나가게 하고 피를 맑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신장이 망가져서 신장 이식을 받은 분의 제가 이야기를 들었어요. 다른 사람의 신장 이식을 받으려면은 자기와 혈액형이 맞아야 되고요. 조직형, 적합형이 맞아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현대의학이 발달을 해서 이게 맞지 않더라도 이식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대신에 평생을 면역 억제제를 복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는요, 신장, 새로 들어온 신장을 자기의 적으로 인식을 하고 공격을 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면역 억제제는요, 우리 몸의 그런 면역 반응을 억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면역세포의 공격성을 낮춰가지고 새로 들어온 신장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럼 만약에 우리의 몸이 새로운 신장을 적이 아니라 자기를 살리는 귀한 장기라는 걸 알았다면은 공격을 하겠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신장을 사랑하고 신장을 환경, 어, 신장, 신장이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도록 아마 도와줄 겁니다. 오래도록 같이 있도록 사랑으로 잘 보살필 거예요. 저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 들어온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원수였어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대적하던 존재였습니다. 그때 우리는요, 세상에 속해서 세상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을 따르면서 살았습니다. 사, 사탄이 이끄는 대로 따라다니면서 우리의 탐욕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 살았습니다. 그때 우리는 도저히 하나님 안에 들어올 수도 없고요, 하나님과 하나 될 수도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셨습니다. 정욕과 혈기로 인해서 하나님 안에 들어올 수도 하나님 안에 거할 수도 없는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어, 방송실에서 여기 음향을 좀 조정을 해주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을 때 우리도 죽었습니다. 우리의 정욕과 혈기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 안에 들어오게 된 우리를 환영해 주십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따뜻하게 맞아주세요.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고 우리를 정말 기뻐해 주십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어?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었을 때 일들은 이제 옛날 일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았죠? 일 절에 나옵니다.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때는 우리가 악인의 조언에 귀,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조언을 듣고 악인들의 꾀를 쫓으며 살았어요. 죄 짓는 일에 동참하기 위해서 죄인들의 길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면서 오만한 자리에 자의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그때는요, 자기가 가장 똑똑한 줄 알았어요. 자기 판단이 가장 옳은 줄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판단과 자기 생각대로 살았습니다. 이해득실을 따져서 자기의 이익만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과 하나 된 뒤에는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살게 됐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가장 즐거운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이 절에서 말씀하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된 겁니다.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제가 아내를 만나고 일 년 동안 교제를 하다가 결혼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상 주중에는 전화 통화만 하다가 주일 저녁에 이제 잠시 만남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통화를 하다가 직접 만나면 너무 좋은 거예요. 서로 마주 앉아서 이런저런 대화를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금방 가야 될 시간이 되어서 아쉬워하면서 헤어졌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자신이 하나님 안에 들어와 있다는 이 사실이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나 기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이 너무나 막 감격이 되는 거예요. 이전에는 어제도 봤던 것처럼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간 성도들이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밤낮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말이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야, 이거 어떻게 하나님을 영원토록 그 앞에서 섬기고 찬양하면서 살까? 예? 이게 의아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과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즐거운 시간이 되는 겁니다. 그 시간이 허비되는 시간이 아니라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 공급받는 게 더 많구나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이 정말 귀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치 시냇가에 심겨있는 나무와 같아요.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나무는 뿌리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뿌리의 중요성을 잘 인식을 하지 못해요. 그런데 뿌리가 시냇가에 깊이 박혀있는 나무는요, 폭풍 속에도 흔들리질 않습니다. 심한 가뭄이 와도 잎사귀가 결코 마르질 않아요. 때가 되었을 때는요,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잎이 다 떨어지고 떨어지고 혹한이 오면요, 나무가 죽은 것 같은데도요, 뿌리 깊은 나무는 새봄이 오면 움이 돋아나요. 새로 피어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하루는요, 지금 당장은 피곤하기만 하고 아, 차라리 잠자는 게 더 낫겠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갖는 것은요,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는, 지탱해주고 형통케 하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의 삶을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때 우리의 삶은요, 작은 키질 하나, 그 작은 키질 하면서 바람이 일으키는 거에도 날려버리는 겨와 같아요. 버티질 못합니다. 시편 일 편 사 절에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 나는 겨와 같다고 말씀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을 따라서 휩쓸려 다니지만은 마치 허상을 쫓는 것과 같아요. 자기에게는 제일 이득되는 거, 이익되는 것만을 따라다니, 따라다니고 있고 이게 가장 지혜롭게 사는 거라고 생각하면서 대단히 잘 사는 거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다 사라져버리고 다 썩어지고 없어질 것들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결과가 어떤 것인지를 잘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 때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그걸 깨닫게 될 거예요. 무엇이 옳았고 무엇이 틀렸는지 그때는 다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가는 길에는요, 여러 갈래의 길들이 있습니다.
큰 길도 있고 좁은 길도 있습니다. 아주 편안한 길도 있고요. 아주 험한 길, 그런 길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뭐죠? 그 길이 어디로 가는 길이냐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는 대로로 가고 아주 편안하게 가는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이 낭떠러지로 가는 길이라면요, 가면 안 됩니다. 죽음의 길이에요. 그 길이 아주 좁은 길, 아주 험한 길, 사람들이 가지 않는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 끝이 하나님 나라이면요, 그 길로 가야 됩니다. 그 길이 생명의 길이에요. 그래서 시편 일 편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의인의 길에 들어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를 인정해 주세요. 평생을 복 있는 자의 길로 가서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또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그 길 끝에 있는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서 우리 모두 함께 보좌 앞에서 어린 양 앞에 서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우리 성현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